예, 여기 현장한 아파트 분배기 누수로 분배기 교체 중입니다. 일단 기존 분배기인데 싱크대 속에 수축 팽창이 되어서 이게 빠졌습니다. 이게 빠져가지고 또 물이 새고 그래서 세트로 그냥 교체하기로 했습니다. 동은 동카타로 해서 자르고요. 분배기는 하바 상바 다 해서 교체하겠습니다. 밑에 싱크대 속 하바 상바 이렇게 해서 분배기를 설치 후 시운전으로 마무리 지어보겠습니다. 밑에 쪽으로 물이 새가지고 지금 누수 피해가 좀 있어요. 누수 일상생활 책임보험으로 보험 처리할 것입니다.